동대문구청 앞 광장에서 추석맞이 농수산물 직거래 장터가 열립니다. 싱싱한 과일부터 품질 좋은 고기까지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만나는 믿을 수 있는 직거래 장터. 이번 행사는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장소는 구청 앞 광장입니다. 남해, 나주, 제천, 춘천 등 전국의 자매 도시에서 생산된 한우, 닭갈비, 배, 사과, 고추장, 된장 등 믿을 수 있는 농수산물을 직접 만나보세요. 결제는 카드와 전통시장 상품권 모두 가능합니다. 당일 택배 접수도 가능하니 손쉽게 집까지 배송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하단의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동네 곳곳에서 만나는 사랑스러운 길고양이들 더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 중성화 사업을 운영합니다. 길고양이들의 불필요한 번식을 막아주고 고양이들이 더 안전하게 살아가기 위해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을 진행합니다. 집에서 키우는 반려묘는 신청 대상이 아닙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신청은 동대문구 보건위생과 공이 이일이칠 사이칠삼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궁금한 점은 동대문구 보건위생과로 전화 주시고 자세한 사항은 하단의 더보기를 참고해 주세요.